1983년 9월 25일 새벽 2시에 뉴욕이었어. 그래피티 아티스트 마이클 스튜어트는 지하철역에 낙서를 하고 있었어. 그러다가 교통경찰들에게 체포가 되었지.
음,
근데 여기서 이상한 점이 있어. 체포당한 마이클 스튜어트가 도착한 곳은 경찰서가 아닌 응급실이었다는 거야.
음?
체포 과정에서 혼수 상태에 빠진 스튜어트는 13일 후 사망하였어.
이렇게,
이때 경찰들은 모두 백인이었고 스튜어트 혼자서 흑인이었어.
경찰들은 스튜어트가 도망치려다가 넘어져서 발생한 일이라고 주장했지만 목격자들의 이야기는 너무 달랐어. 그 목격자들의 얘기에 따르면 경찰들이 무작위하게 폭행을 했다고 했지.
또 부검의가 사인을 심장마비로 추정하면서 사건은 종결되는 듯 했지만 발표가 번복되고 반전이 일어나.
헉,
가장 직접적인 사인이 신체적 상해로 밝혀진 거지.
아이고,
이렇게 명백한 증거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가해 경찰들은 단 한 명도 처벌받지 않았어.
너무해.
이와 같이 미국 사회에서 흑인 인종차별 문제는 심각하고 경찰의 가혹행위가 죽음에 이르는 사건들이 자주 발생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 이 사건은 미국 전역에 큰 파문을 일으켰고 이 일로 마이클 스튜어트를 추모하기 위해서 창작된 한 작품이 생겨나. 이 작품이 바로 훼손이라는 작품인데 여기 있거든.
이 그림을 그린 작가는 그림 속에서 흑인들의 동등한 권리를 얻기 위한 정치적인 투쟁에 불구하고 계속해서 학대와 차별의 희생자가 되고 있는 인종차별에 대한 분노를 직접적으로 나타낸 그림이야.
음,
Defacement라는 작품의 상단에는 구타로 인하여 훼손된 스튜어트의 신체 상태를 의미하는 훼손이라는 단어가 쓰여 있기도 해. 그리고 이 그림을 그린 작가는 바로 현대미술가이자 그래피티 아티스트인 장 미셸 바스키아야.
음.
혹시 이 그림 본 적 있어?
어, 이건 옛날에 경화 옷에서 봤던 것 같은데?
맞아. 이 왕관을 그린 사람도 장 미셸 바스키아야. 아까 그 Defacement이라는 작품을 그린 작가랑 같은 작가인 건데, 이제 이 작가는 현대미술가이자 그래피티 아티스트거든.
음,
그리고 그 당시에 검은 피카소라고 불릴 만큼 꽤 유명했다고 해.
뭐, 피카소? 피카소면은 미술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들도 잘 아는 사람 아니면 그 정도면은 되게 유명한 사람이었나 보네.
맞아.
바스키아는 중산계층이었는데 부모님과 미술관도 자주 다니고 어린 나이부터 미술에 재능이 있는 아이였어. 한 번은 바스키아가 어릴 적 8살의 나이에 교통사고로 인해 잠시 입원해 있었을 때가 있었나 봐.
음,
그때 바스키아의 어머니가 심심한 바스키아를 위해서 해부학책을 선물해 주셨는데 여기 이게 해부학 책의 일부분이야.
해부학 책을 선물해 주셨다고?
근데 이를 계기로 해부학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뼈나 두개골을 그림 작품에 많아지는 등 미래의 그의 작품에 많은 영향을 끼쳤다고 해.
음,
되게 신기하다. 엄마도 어떻게 해부학을 사줄 생각을 하지?
그림을 보면 진짜로 인체 해부학이 훗날 바스키아의 작품 창작에 많은 영향을 미쳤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어.
오,
아예 바스키아 작품의 중요한 소재라고 할 수 있지.
또 후에 바스키아는 어릴 적부터 수차례 유색인종으로부터 차별을 받아서 우울한 시절을 보냈었는데 레게, 힙합 등의 흑인 문화의 영향을 받아서 스프레이 페인트를 이용해 공공장소 또는 벽에 그림을 그리는 등 꾸준한 그래피티 활동을 해왔어.
어,
그리고 이게 한 그래피티 작품이거든.
너무 멋있다. 이 사람이 막 바스키아야?
음.
음.
그 후에 또 바스키아의 제일 유명한 작품인 크라운이 그려져. 크라운은 작품 속에 서명 대신 그렸는데 자신이 담는 인물에 대한 존경의 의미를 담고 copyright의 표시와 마찬가지로 자신의 작품의 권위를 나타내기 위해서 그렸다고 해.
음,
17세가 되던 해 바스키아는 다니던 학교를 자퇴해버려. 그리고는 예술을 좋아하는 학생들이 많은 대안학교에 입학했는데 이로 인해 바스키아의 아버지는 학교를 자퇴한 바스키아의 분노에 집에서 내쫓아버려.
음,
이 시기에 바스키아는 친구들과 지내면서 티셔츠와 엽서를 만들어 팔면서 생계를 유지해. 그러던 중 알 지아스라는 낙서 화가를 만나서 SAMO라는 크루를 결성해.
SAMO는 뉴욕 소호거리를 캔버스 삼아 스프레이로 담벼락에 반항적인 문구와 그림들을 새겨놨는데 특히 이들이 활동하던 1970년에서 80년대는 더군다나 비주류 정서가 유행하던 시기로 반항적인 이미지의 SAMO는 뉴욕 시민들 사이 유명세를 타기 시작해.
하지만 SAMO는 결국 오래가지 못했고 갈라서게 되는데 바스키아는 활동을 통해서 더 유명해지기를 바랬지만 디아즈라는 화가는 영원히 익명으로 남고 싶어 했다고 했대. 그래서 그 후로 바스키아는 새로운 예술가 친구들을 사귀게 되는데 길거리로부터 작품 활동을 한 키스 해링이나 헤니 샤프 같은 팝 아티스트들을 만나. 여기에 더해서 1980년에는 바스키아의 인생을 바꿀 운명적인 만남이 시작돼.
바스키아의 인생에서 빼놓을 수 없는 관계인 바로 앤디 워홀과의 관계야.
아,
여기 있는 왼쪽에 있는 사람이 앤디 워홀인데 이 둘의 인연은 앞에서 말했다시피 1978년에 바스키아가 돈을 벌기 위해서 자신이 직접 그린 엽서와 티셔츠를 팔았는데 당시 뉴욕 소호의 한 레스토랑에서 앤디 워홀이 바스키아의 엽서를 사면서 인연이 시작되었어. 바스키아의 작품 특징으로는 다채롭고 자유로운 붓터치, 마약, 이혼, 가출 등 당시 시대적 문제를 낙서하듯이 나타내고 비극의 냄새가 만연하는 가운데서도 유머 또한 잃지 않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
멋있다.
예를 들어 여기 바스키아가 그린 대표작 중 Untitled를 살펴보면 작품에 쓰인 색감이 굉장히 강렬하지.
오, 진짜 강렬하다.
그가 살던 뉴욕 거리에서 강한 빛과 화려한 색에서 많은 영향을 받았음을 알 수 있어.
음,
또한 강렬한 색감을 통해서 이런 바스키아의 표현이 워홀의 마음을 사로잡지 않았을까 싶어.
982년에는 바스키아가 워홀의 공장으로 이사를 하고 이후 공동 작업을 하기도 하면서 굉장히 가까워졌다고 해. 당시 바스키아의 여자친구는 우리 질, 나와 워홀이 같은 보이프렌드를 나누어 가졌다고 말하고 심하게는 앤디 워홀이 동성애자라는 소문이 떠돌까지 했다.
아이고.
아무래도 앤디 워홀과 바스키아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와 추측들이 많이 오고 갔어.
워홀은 당시 성공한 팝 아티스트의 대가로 젊은 예술가들 사이에서 우상과 같은 존재였다고 해. 바스키아 또한 워홀에게 많은 영향을 받았거든.
음,
처음 그림은 바스키아가 스승과도 같았던 앤디 워홀과의 자신을 그린 그림이고, 다음 작품은 1984년에 바스키아가 앤디 워홀의 프란체스코 클레멘트와 함께 작업했던 그림이야. 1985년 9월에는 바스키아와 워홀이 공동으로 그린 그림 16점을 소개했어. 하지만 당시 전람회의 평이 굉장히 나빴어.
응.
팔린 그림이라고는 단 한 점밖에 없었고, 이후 두 사람이 더 이상 함께 그림을 그리지 않고 사이가 멀어졌어.
또 둘은 공동으로 기획했던 전시가 실패로 끝난 후 계속해서 그렇게 멀어졌나 봐. 그런데 사이가 멀어진 후 얼마 안 된 1987년 워홀이 심장발작으로 사망해.
갑자기.
그렇게 워홀은 세상을 떠나고 워홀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은 바스키아는 큰 상실감에 빠져. 그 상실감에 약물을 복용하게 되고 약물 중독으로 바스키아 또한 27살의 젊은 나이에 안타까운 죽음을 맞게 되지.
진짜 젊은 나이에 죽었다.
나는 알 듯 모를 듯하고 지식인의 냄새를 풍기는 미니멀한 그림과는 다른 그림을 그리려 한다. 나는 사람들이 내 그림을 보고 그림 뒤에 담겨있는 감정을 금방 느낄 수 있게 아주 직접적인 그림을 그리고 싶다. 나는 내가 좋아하는 낱말들을 되풀이하여 베끼거나 도표를 그린다. 나는 단순한 붓질보다는 어떤 것이든 정보를 담고자 한다. 바스키아가 생전에 자신의 작품에 대해서 했던 말들이야. 바스키아가 어떤 마음으로 작품을 그려나갔는지 알 수 있는 것 같아.
그날의 이야기를 들은 오늘 너의 생각은 어때?
되게 많은 생각이 드는데, 장 미셸 바스키아가 되게 <clears throat> 좋은 그 의도를 가지고 그림을 많이 남기고 작품을 많이 남겼었잖아. 근데, 되게 그런 의도와 작품과는 다르게 되게 논란의 여지가 많은 그런 생활을 하고 다녀서 살짝 아쉽고, 어, 장 미셸 바스키아가 되게 주변 사람들한테 많은 영향을 받은 것 같아. 되게 막 친구들과 어울려 다녔을 때도 친구들과 함께 브랜드? 그걸 만들어서 판매하고 했던 걸 보고 엄청 주변 사람들한테 많은 영향을 받았다는 것을 느꼈고 모든 일에 열심히 하는 장미셸 바스키아를 닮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
일단 되게 흑인으로 태어나가지고 되게 차별도 많고 그랬을 수 있는데 그 차별을 맞서서 되게 그런 뭔가 저항하는 듯한 그런 그림들을 이런 예, 그려서 되게 멋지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또 되게 많은 영향을 줬었던 앤디 워홀 그 사람을 만나서 되게 그림을 잘 그려 나갈 수 있었어서 되게 나도 뭔가 그걸 보면서 되게 만나는 사람이 중요하구나. 그 사람의 영향력이 되게 그 한 사람의 일생에까지 영향을 정말 많이 미치잖아. 그래서 되게 나도 좋은 사람이 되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 그리고 또 그 바스키아 어머니도 되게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 8살인 바스키아에게 그렇게 해부학 책을 준다는 건 정말 내 지식 밖의 일인데 되게 굉장히 되게 뭐 대단하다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마지막으로 너무 아쉽게 이 세상을 떠난 것 같아서 너무 아쉬운 생각도 같이 들었던 것 같아요.
맞아. 나도 바스키아가 정말 대단한 인물이었고 영향력 있는 작품들을 많이 만들었는데 그렇게 약물 중독으로 세상을 떠났다는 게 너무 아쉽게 느껴지기도 하는 것 같아.